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광물 충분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광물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대군주 더 필요함. 광물 충분치 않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당신의 뜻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적 저그를 발견했다. 화끈하게 박멸해.
준비 완료. 당신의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뭔 일 있어요? 아, 예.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변이 완료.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고 있음.
무슨 일이죠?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어.
부속 건물 완성. 광물 충분치 않음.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 유전자 필요. 대군주 더 생성해. 광물 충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광물 부족함.
안 좋은 일인가요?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변이 완료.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네, 네, 네. 가자.
편하게 말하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부족함.
공격해라.
훌륭한 결정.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베스핀 가스 부족. 광물 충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 베스핀 가스 부족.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네. 라자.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자, 대자승.
변이 완료.
아, 예.
유전자 변형됨. 군단.
네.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에이, 깜짝이야. 예. 뭔 일 있어요? 예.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당연한 승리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변이 완료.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서라, 전사들이.
안 좋은 일인가요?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후방 지원 대기 중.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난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진화 완료.
예, 알았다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도망가게 둘 순 없지. 전투를 준비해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전자 변이 변이됨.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임. 변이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이제 알렉산더가 내 명령을 따르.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예, 알아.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변이 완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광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더
차원로 두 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안 그래?
유전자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후방 지원 대기 중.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한치의 의심도 없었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없듯이 누구도 우리 분노를 피할 수 없다.
그렇게 하죠. 음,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예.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군단 병력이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에너지 부족함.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예. 예. 갑니다. 걱정한다. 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후방 지원 대기 중. 이끌어 주시. 네. 갑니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
광물 충분치 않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변이 완료.
아, 알렉사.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유전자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동원 병력이 전투 중임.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임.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적이 무릎을 꿇었군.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몬이 차원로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동원 병력이 전투 중임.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잠시 영웅이 되어보는 것도 괜찮은 일이고. 놀랄 것 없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건설 로봇이 공격받 군단 병력이 전투 중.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